저희가 바로 순례객이죠. 집 떠난 지 육십사 일 됐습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두 번째 날인데요. 오늘도 여전히 비가 오네요. 아침에 살짝 맑았다가. 이게 동백나무인가요? 저는 동백나무라 그랬는데 꼭 장미가 핀 것처럼 나무에 가득가득 장미처럼 피었네요. 보기 좋아요. 산티아고 길을 잠깐이라도 걸으려고 했는데 어, 어디로 걸어야 할지는 모르겠네요. 지나가다가 이렇게 멋진 카페테리아 식당을 찾았습니다. 어, 맥주도 있고 커피도 있고 음식도 각양각색으로 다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 구석에 보이는 여성, 젊은 여성들에게 물어봐서 어, 어떻게 하는지 듣고 큐알코드로 하다가 너무 복잡해서 언어가 직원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일단 맥주, 흑맥주랑 이렇게 마시고 다시 문어 요리를 하나 시켰습니다. 먹어보고 둘이 나눠서 먹어보고 모자라면 딴 걸 또 시킬 거예요. 맛있겠죠? 엄청 마음에 드는 곳이에요. 어, 문어가 길게 나왔는데 제가 먹기 좋게 빨리 자른다고 이렇게 잘라버렸네요. <laughs> 그래도 맛있을 거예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고 저기 보이죠? 영영영. 여기가 라스트인 것 같지만 여긴 식당이고요. 제가 저기에서 산티아고 길을 걸었을 것 같은 청년들한테 물어봤어요. 산티아고 길의 마지막 길이 어디냐. 그래서 그 길을 좀 걷고 싶다 그랬더니 어, 저는 들판이나 어디가 종착역이고 그리고 콤포스텔라 대성당은 따로 오는 줄 알았는데 콤포스텔라 대성당까지 오는 길이 그 마지막 웨이였네요. 그래서 저 청년이 굉장히 자세하게 저한테 이 지역을 어떻게 구경하면 좋은지 설명을 오랫동안 해줬어요. 그리고 이 카페, 카페 카지노라는 데가 굉장히 오래되고 멋있는 카페라고 거기도 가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너무너무 친절하고 세 청년이 번갈아 가면서 저한테 설명을 해줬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중 한 청년은 숭실대학교에서 육 개월간 공부를 했대네요. 그래서 저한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말을 많이 했어요. 여기서 만난 모든 인물들이 다 저에게는 소중하고 정말 친절하고 감사한 사람들이네요. 여행은 사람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네.
저기 있어요. 한 청년은, 음, 저기 하얀 옷 입은 청년은 우리나라 숭실대학교에서 육 개월간, 어, 공부도 했대네요. 감사한 청년들이에요. 옆 사람이 홍합팀, 홍합탕 같은 걸 먹고 있길래 뭐냐고 물어봐서 시켰어요. 가격도 착하고 오랜만에 먹는 한국의 매운탕, 연한 매운탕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닭은 시켰는데 지금 배불러서 못 먹겠고요. 싸가지고 가서 저녁으로 먹어야겠습니다. 기념으로 테이블 매트 종이를 찢어갑니다. 이곳을 기억하는 방법입니다. 이 식당이네요. 네, 맛있게 잘 먹고 아주 인상적인 거대한 식당이었습니다. 진짜 이분이 사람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오고 손에 짐이 있어도 예쁜 꽃을 보면 그냥 못 지나가겠네요. 지금, 어, 식당에서 알려준, 어, 청년들이 가보라는 카페, 카페 카지노 한번 찾아가고 있어요. 비가 억수같이 왔어요. 지금 좀 주춤하네요. 음. 식당에서 추천해준 카페 카지노예요. 그 청년들이 여기 가보라고 굉장히 클래식하고 좋다고 해서 왔습니다. 오, 남편이 카푸치노를 시켰는데 <laughs> 이렇게 나왔네요. 좀 특별하죠? 저는 커피에 초콜릿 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초콜릿이 향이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요게 초콜릿일까요? 모르겠네요. 한번 봐야겠어요. 초콜릿을 넣었어요. 서서히 녹겠죠? 어, 벌써 숟가락에 초콜릿이 묻었네요. 먹어야겠어요. 음, 초콜릿 향이 들어가서 아주 달콤 쌉쌀합니다. 잠깐 앉아서 스케치했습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카페 카지노입니다. 대부분 계산할 때 이렇게 접시에 영수증을 주는데요. 요거는 요렇게 클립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뺐다가 낄 수가 있어요. 아주 좋네요. 플라스틱인데요. 우리나라도 요런 게 있으면 좋겠어요. 이 카페 카지노입니다. 어, 지금 이제 해가 또 떴네요.
어, 오늘은 하늘이 지금 막 개었어요. 파라네요. 파란 하늘에 콤포스텔라를 보고 싶었어요. 좀 전에 억수같이 비가 와서 카페에 갔었는데 지금은 파란 하늘이 보이네요. 어떤 골목에서든 순례객들이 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워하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어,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순례객들이 많이 보입니다. 어, 바람에 날아갈 것 같아요. 저희가 바로 순례객이죠. 집 떠난 지 육십사 일 됐습니다. 콤포스텔라 여기 산티아고를 걷진 않았지만 우리 세상을 지금 걸어다니고 있어요. 기차 타고 걸어서 순례자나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순례자죠. 저 조개 표시를, 조개 껍데기 표시를 향해서 이렇게 걷겠죠. 그리고 저쪽 콤포스텔라 대성당에 도착하겠습니다. 아, 저도 한번 걷고 싶네요. 또 표시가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저 길 따라서 가면 길을 놓치지 않겠네요. 저희가 순례길을 걷고 있어요. 이 길이 순례길 마지막 부분이네요. 아주 잠깐이라도 걷고 싶었습니다. 아, 가겠습니다.